네, 오늘 월요일 아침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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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짜짜, 좋습니다. 자, 우리가 지난 몇 주 동안 에너지 매칭은 누구와 할 거냐? 과연 나는, 첫 번째 질문은 과연 나는 나에게 에너지 매칭을 제대로 할 수 있는 상대냐? 그 얘기는 뭐냐면 나는 나의 꿈에 도움이 되는 사람이냐라고 하는 질문이기도 한 것 같아요. 과연 나는 나와, 예, 나는 나의 파트너가 될 만한 그런 존재감이 있느냐. 또 두 번째는 내가 누군가와 시간을 같이 보내고 하게 될 텐데 과연 그 사람은 나는 어떻게 진단을 할 거냐라고 하는 것. 그래서 첫 번째는 저희가 이 관심이라고 하는 개념에서 저희가 정리를 해봤습니다. 과연 나는 다른 사람들, 내 주변 사람들, 어떤 그분들의 웰빙에 관심이 있느냐. 두 번째는 나는 나의 파트너의 성공에 관심이 정말 있느냐. 예. 그러한 개념. 예. 그러한 개념을 우리가 이 관심이라고 하는 것을 나누면서 나눠봤고, 두 번째 시간에는 저희가 간절함, 정말로 관심이 있는 사람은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고 그것이 행동으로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말에 속지 마십시오. 그리고 나의 스스로가 먼저, 예, 저 사람은 잘할 거야. 예. 그거 어떻게 알겠습니까? 그것처럼 행동으로 우리는 측정을 한다. 나도 나 스스로를 행동으로 진단을 해야 되고, 그것처럼 정말 간절하고 더 나아지고 싶은 사람은 그 간절함이 행동으로 검증이 됩니다. 그러면서 세 번째는 정말 성공하고 싶은 사람, 정말 잘해보고 싶은 사람은 집중, 몰입을 합니다. 그래서 집중하고 계십니까? 몰입하고 계십니까? 라고 하는 질문을 던져봤어요. 그러면서 그 증거가 뭡니까? 첫 번째 증거는 선명해지는 겁니다. 집중하고 몰입을 할수록, 내가 나의 어떤 현 상태, 현실 점검, 나의 지금의 모습, 내가 원하는 미래의 모습, 그 과정, 그 연결고리, 현재와 미래를 연결짓는 그 연결고리에는 무엇이 필요한가라고 하는 등등에 대한 어떤 선명함, 그러한 것이 존재합니다. 또 집중과 몰입의 증거 중에 하나는 아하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아하. 아하의 순간은 내가 아하, 바로 이거야. 내가 찾던 게 이거야. 솔루션이 이거야. 그러다가 보니까 그 아하의 순간 때문에 인생의 대역전이 일어난다. 바로 그것 때문에 교육에 참석하고 책을 보고 유튜브를 보고 강의를 들으려고 하고, 시스템에 참여하는 바로 그러한 것들, 그 아하의 순간 하나, 제대로 된 아하 하나 찾기 위해서 우리는 노력을 한다. 바로 그것이 그 아하를 찾고자 하는 태도가 집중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에 대한 증거입니다. 그래야 그냥 막연하게 저 집중하고 있어요.
말로 착각하지 마십시오. 자, 그러면 오늘은 한번 집중과 몰입에 있어서 증거가 뭐냐? 정말로 집중하고 있다? 정말 선명하게 보여요? 아하가 보입니다. 그렇다고 하면 그 다음 단계는 바로 집중과 몰입, 그 마지막 단계는 어떻게 증명할 겁니까? 결과가 집중하고 몰입하고 있다라는 것을 증명을 할 겁니다. 결과, 세 번째 단계입니다. 세 번째, 행동하는 자에게는 반드시 결과가 있습니다. 여러분, 아까 전에 우리가 관심과 간절함을 얘기하면서 행동으로 증명된다. 그러면서 집중과 몰입을 해요. 점점 더 선명해져요. 아하의 순간이 있습니다. 그것을 다시 액션으로 가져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액션으로 가져오는, 행동으로 가져오는 속도만 봐도 그 사람의 집중도를 알 수가 있어요. 정말로 잘해보고 싶은 사람, 아, 그래? 해봐야지. 그걸로 연결되겠죠. 바로. 네, 그걸로. 네. 그것처럼 행동하는 자, 그렇게 행동을 하다가 보니까 반드시 결과가 만들어집니다. 그런데 문제는 어떤 과정, 목적지에 다다르기 전까지 과정 속에서 만들어지는 결과는 성공과 실패를 결정짓는 게 아닙니다. 예. 어떻게 보면 그 결과는 어떤 이기거나 배우거나 둘 중 하나입니다. 이긴다고 하는 개념, 어떤 궁극적인 목적지에 다다르는 그런 개념이 아니고 계단 하나하나 하나를 올라가는 과정 속에서의 승리를 말하는 거지 어떤 목적지에 다다른 어떤 우리가 생각하는 어떤 성공, 그 단계는 우리는 아닌 거예요. 과정 속에서 만들어지는 그러한 성과, 그죠? 아직 성공이라고는 말하기 힘들고 그렇게 만들어지는 그 성과, 그 이기거나 또는 그것이 내가 안 된다고 하더라도 배우거나 둘 중 하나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작은 어떤 기쁨 중요합니다. 그런데 그것이 다가 아닐 수 있다. 작은 슬픔 안 됐어요. 그것이 다가 아니다. 우리는 과정 속에서 만들어지는 결과, 그것은 우리가 이기거나 배우거나 둘 중 하나지 어떤 목적지, 종착지에 다다른 것은 아닙니다라고 하는 관점 결과를 생각해 봐야 되고, 다시 말씀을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무덤 속에 들어가기 전까지는 우리는 계속 발전하고 있어요. 무덤 속에 들어가기 전까지는 계속 내가 원하는 목표치에 계속 다다라 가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제가 어떤 분을 만나서 그런 얘기를 했었어요. 그분이 저에게 또 이상한 얘기를 합니다. 예. 또 뭐 코인 얘기도 하고 뭐 그러면서 뭐 AI가 어떻고 막 이제 그런 얘기를 해요. 근데 얘기를 가만히 들어보니까 그분이 AI를 이해한 것도 아니고 그저 마케팅에 그냥 마케팅의 어떤 도구로서 어떤 그 환상에 빠져 있는 그런 것을 제가 좀 보게 됐습니다. 그러한 관점에서 그분에게 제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사장님, 우리 나이가 이제는 실수를 하면 안 되는 나이입니다. 젊다면 실수를 해도 또 도전할 수 있어요. 근데 나이가 60이 넘고 그렇다고 하다가 보면 이제는 실수를 하면 안 되는 나이입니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닌데 우리는 나이대별로 우리가 만들어내고 이루어내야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자, 그러한 관점에서 나이라고 하는 것 어떻게 보면 생각도 해볼 문제인 거예요. 나이가 숫자는 아닙니다. 예, 어, 예. 자, 그러면 예, 나이는 그냥 숫자에 불과합니다. 그런데 그 숫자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나이는 단순하게 그냥 숫자라고 하는 개념이 아니고 그 나이대에 맞는 결과물이 있어야 됩니다. 네, 그런 얘기를 우리가 하기도 합니다. 자, 어쨌든 우리가 죽는 그날까지 내가 원했던 목적지를 향해서 다가가고 있어요. 그 순간까지 끝날 때까지는 끝난 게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도전하고 또 도전하고 또 도전을 하게 돼요. 중요한 것은 여기에서 말씀드리는 결과는 그 목적지에 대한 말씀이 아닙니다. 관심을 가지고 간절함을 가지고 행동을 하면서 집중과 몰입을 하는 과정 속에서 보여지는 결과다. 그렇기 때문에 성공은 목적지가 아니라 여정이다라고 하는 얘기를 해요. 그러한 과정 속에서 내가 만들어지는 결과, 그것을 가지고 이기거나 배우거나 그것을 반복을 하는 그러한 여정 속에서 목적지에 다르게 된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지금 당장의 어느 성과보다 중요한 것은 그러한 지금 당장의 성과 결과보다 중요한 것은 하고 있다는 겁니다. 하고 있다는 과정 속에서 나는 선명함, 아하, 결과, 그것에 대한 반복이 이루어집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또 한 가지 생각해 봐야 될 것은 바로 이 말인 것 같아요. 결과가 아니라 과정에 집중한다면 더욱 나은 결과를 만들게 될 것이다. 여러분들 아마 이 성공에 대한 그림들, 이미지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예, 땅을 파내려갑니다. 예, 땅을 파내려가는데 어떤 사람이 중간에 멈추게 돼요. 어떤 사람은 조금 더 팠더니 금광을 찾는다. 아마 그런 이미지, 그런 사진 자료 여러분께서 아마 보셨을 것 같아요. 바로 그것이 어떻게 보면 결과가 아니라 과정에 집중한다면 더욱 나은 결과를 만들게 될 것이다. 조 메이드라고 그 영화 영상 제작자인데 이분은 그, 예, 그 영국 쪽에서 특히 이제 영국 영화를 이제 많이 만든 그런 이제 영화 이제 제작자이기도 합니다. 이런 결과가 아니라 과정에 집중한다. 우리가 지금 어떻게 보면 시스템을 만들어가고 시스템 속에서 내가 훈련받고 있고 그러한 과정 속에서 집중해야 될 것은 바로 결과가 아니라 바로 그 과정 자체에서 내가 나아지고 있느냐에 집중해야 된다. 그것이 되고 있지 않으면 어차피 결과는 만들어진다고 해도 모래성이 될 거예요.
그것이 겁이 나기 때문에 저희는 흔히 말하는 작전, 흔히 말하는 어떤 세팅 그런 거 없이 3년 뒤에 우리의 모습이 어떨 거냐, 그것을 생각하면서 저희는 흔들림 없이 집중해서 가고 있는 겁니다. 자, 집중, 몰입하고 있던 즐거운 뭐냐? 예, 결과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는 그 결과, 지금 만들어가는 작은 결과 하나는 과정 속에 있는 이정표 같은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 하나는 그냥 이기거나 배우거나 합니다. 그러면서 그 결과와 결과를 이어지는 그러한 과정에 우리는 더욱 집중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생각을 해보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우리가 선명함, 그죠? 우리가 집중을 하고 있다는 증명의 첫째가 선명함이었어요. 목표와 과정이 여러분들 선명해지고 계십니까? 두 번째, 아하, 뭔가 깨닫는 순간, 아, 맞아, 바로 이거야. 요거는 내가 하지 말아야 돼. 요걸 해야 돼. 요렇게 하는 것보다는 조금 수정을 할 필요가 있어. 아, 저런 방법도 있네. 등등의 아하의 순간이 있습니까? 그 다음에 결과, 중간 점검이 가능한 결과들이 모이고 있습니까? 라고 하는 집중과 몰입에 대한 그 세 가지의 증거를 우리는 어떻게 제시할 수 있느냐? 이것을 가지고 있어야 집중과 몰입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그러한 것을 우리가 얘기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다시 말씀드리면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이 세 가지 선명함, 아하, 결과, 이러한 것들을 가지고 내가 계속 선명해집니다. 그러다가 보니까 무엇을 더 배워야 되는지 어떤 목표를 가져야 되는지를 알아요. 그것을 공부하는 순간에 또 아하! 그러고 나서 그것을 다시 한번 노력을 해봅니다. 또 다른 결과가 만들어져요. 그 결과에 실패와 성공의 개념이 아니고 이거는 배우는 과정이다. 그 결과 속에서 나는 또 다른 선명함을 가지게 돼. 아, 이렇게 해봤더니 아, 이것보다 더 좋은 방법은 이런 게 있을 수도 있겠네. 이렇게 하니까 안 되네. 이렇게 하니까 되네. 이렇게 하면 더 잘할 수 있겠네. 다시 선명해집니다. 그것을 내가 어떻게 하면 더 잘할 수 있을까 배우는 과정에서 또 아하가 만들어지고 그 아하를 가지고 또 해보니까 또 다른 결과가 만들어져요. 이 동그라미가, 이 수레바퀴가 계속 돌고 있으면서 결과는 뭐예요? 나는 점점 나아지고 있다. 나는 점점 성장하고 있다. 원하는 결과물의 어떤 두께, 무게, 어떤 질감, 그것이 바뀌고 있다. 나는 성장한다. 나아진다. 그 수레바퀴가 끊임없이 반복하는 과정이 시간 속에서 뭐예요? 나는 전문가가 되어간다라고 하는 개념으로 연결 지을 수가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집중을 하고 있을 때 보이는 것, 선명함, 아하, 결과, 그 수레바퀴 속에서 보이는 것이 따로 있다.
그것을 볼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 즉 하고 있는 사람이 되는 것, 그것을 내가 그 모습을 내가 만들어냈을 때 나는 전혀 다른 것을 볼 수 있게 됩니다. 그 안목을 가지게 되는 것. 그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러한 것 없이 여러분들께서 어떤 직급을 간다, 돈을 번다, 아, 그것은 모래성이구나. 그러한 것, 내가 어떤 직급을 갖는 것, 돈을 버는 것, 내가 무엇 성취하는 것과 내가 정말 전문가가 돼서 지킬 수 있는 성공을 만들어내는 것은 전혀 다른 차원의 것이기 때문에 한번 우리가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지난 몇 주간 관심, 여러분 정말 파트너코가 궁금하십니까? 그러면 파트너코에 대한 질문이 있어야 되고, 그러면 질문을 통해서 무언가를 배워보려 하고 있는가? 그것이 첫 번째 체크리스트, 관심이 있느냐? 두 번째는 행동으로, 아, 그래? 나는 관심이 있어. 이거 괜찮네? 그리고 이제 결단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간절함이 보여줘야 돼요. 행동으로 증명되고 있는가? 정말로 되던 안 되던 필드에서 부딪히고 있느냐? 교육에 참석하고 있느냐? 훈련 시간에 한번 해보라고 하면 해보고 있느냐? 지금 현재 시스템 속에서 많은 분들이 변화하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 있어서 저는 정말 감사한 마음으로 하루하루 일을 하고 있고, 어떻게 하면 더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을까를 저는 끊임없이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자, 행동으로 증명되고 있는가? 증명되고 있는 분들이 지금 시스템 속에 한 분, 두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서 그분들이 교육 속에서 시스템 속에서 그분들이 원하는 어떤 출발지, 목적지, 그 과정, 아, 무엇을 하고 무엇을 원하고 무엇을 배워야 되는지가 점점 점점 선명해지고 있고, 그 과정 속에서 아하, 이런 게 있군요 라고 하는 것을 발견을 하게 되고, 그것을 현실 속에서 행동으로 다시 펼쳐 보이는 과정 속에서 크던 작던 이기던 배우던 그러한 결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자, 지금 우리가 지금까지 지난 몇 주간 총 5주가 됐나요? 5주 동안 요 3단계를 우리가 한번 다시 검토를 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그것에 이어서 또 이제 다른 어떤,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께서 이것은 좀 그 깔때기처럼 관심의 단계에서 간절함의 단계로, 간절함의 단계에서 집중과 몰입의 단계로, 그 다음 단계는 저희가 또 이제 다음 월요일 시간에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거, 나 스스로를 한번 점검해 보자. 그리고 내가 지금 파트너십을 갖고 일해보고 싶은 사람, 그분들을 내가 어떻게 진단을 할 거냐. 잘못하면 엉뚱한데 시간 낭비하고 엉뚱한데 내 욕심으로 쫓아다니다가 좋은 세월 다 보내는 그런 실수는 없는 그러한 어떤 사업다운 사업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어떤 이러한 것들에 대한 개념 정리 너무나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고 이것을 우리가 함께 한번 진단하면서 가는 것이 바로 훈련의 과정이라고 생각을 해보면서 여러분들 한번 이 부분을 한번 다시 한번 짚어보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